네, 안녕하세요. 어, 좌코인 우주식 좌코우주 조대성 프로입니다. 자, 오늘의 코인은 바로바로 이 도지코인이에요. 도지코인. 참 도지코인이 다시 한 번 더 이슈몰이를 준비를 완료를 했다. 어, 이런 관점으로 좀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이 도지코인 집중적으로 좀 지켜봐야 된다. 어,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본격적으로 이 도지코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렸죠. 무료 유튜버다. 어, 무료 유튜버이기 때문에 절대로 뭐 결제를 요구를 하거나 후원을 요구를 하거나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아, 나 이거 진짜 궁금하다, 물어볼 게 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어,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이 궁금증에 대해서 또 해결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뭐 나는 지금 뭐 왁스코인, 뭐 플로우코인, 메탈코인, 난 여기 지금 코인들 물려있다. 어, 나 지금 이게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손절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뭐 앞으로 방향성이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유하고 계시는, 어, 홀딩하고 계시는 뭐 왁스코인이면 왁스, 플로우코인이면 플로우 이런 식으로 아래 번호로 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또 거기에 대해서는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 도지코인 한번 좀 볼 건데, 일단은 도지코인에 앞서가지고 비트 같은 경우에 다시 한 번 더 지금 사천이 무너지면서 삼천구백 라인에 다시 넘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제가 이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말이기도 한데, 요 심리적 지지와 저항 라인입니다. 여기가 사람들이 가장 좀 이 심리적으로 흔들흔들거리는 라인들이 여기, 어, 이 삼천구백 라인부터 사천구십 라인, 요 라인에서 이 움직임이 계속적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만큼 지금도 어, 계속적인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비트가 과연 이 다시 한 번 더, 어, 이 지지를 받아서 좀 이 횡보 라인으로 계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접어들 것인지 아니면 눌림을 좀 나올 것인지, 요게 이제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또 금리, 이 파월 연준 의장의 또 금리 결정에 인해서 또 어떤 식으로 다시 한 번 더 금리를 올릴 것이냐, 어, 올린다라는 얘기는 계속적으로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올릴 것이냐 아니면 좀 반전을 꾀하는, 반전을 꾀하는 동결식으로 갈 것이냐, 어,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금리를 내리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보여지기는 하지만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정도의 가능성은 가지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요 발표에 의해서 이제 또 비트의 방향성이 크게 좌지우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비트가 뭐 지금도 마찬가지 이 사천 라인이 무너졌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알트코인들이 어 뭐 많게는 뭐 십몇, 십 퍼센트 이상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지금 눌리고 있는 중이고, 적게는 뭐 마이너스 영 퍼센트, 영 점 몇, 뭐 일, 이 여기부터 시작해서 대략적으로 전반적으로 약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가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도지코인도 지금 마이너스 일 점 이칠 퍼센트 정도, 어, 하락을 하고 있는 중이죠. 심리적으로 버틸 수 있는 라인이 이제 두 개 라인이 있습니다. 팔십삼, 요 팔십삼 원 라인과 그 다음에 한 번 더 정도는 내가 좀 버티겠다라고 볼 수 있는 라인이 이제 칠십칠 라인. 요 팔십삼 라인과 칠십칠 라인이 이제 심리적으로, 어, 사람들이 버틸 수 있는 라인인데, 여기가 깨진다라고 하면 다시 한 번 더 전 저점을 향해서 움직여 줄 것이고, 여기가 지지가 받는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도지코인, 어, 지금 홀딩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위쪽에서 많이 물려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도지코인 제가 보고 있는 정확한 관점과, 음, 정확한 관점, 뭐 매수 시점이랑 매도 시점이 되겠죠. 어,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이 될 것 같은데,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이시는 번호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이 도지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도지코인도 필요 없어요. 도지라고 남겨주세요. 아니면 디귿 이렇게 보내주셔. 디귿. 네, 이렇게만 보내셔도 아, 이게 도지코인이 궁금하구나, 제 영상을 보고 연락을 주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테니까 뭐 디귿, 뭐 도지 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 도지코인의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리면 또 이 영상이 또 타고 타고 또 가지고 가서 누가 자기 거인 마냥 또 이 매수가와 매도가가 자기 거인 마냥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어, 이런 상황이 오기 때문에 그냥 제가 아래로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하셔가지고, 어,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정말 부담 없이 편안하게 그냥 연락 주셔가지고 아, 도지코인 이제 앞으로 얼마나 갈 것인지, 그리고 얼마나 크게 상승을 해줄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이 제 채널을 성장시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마지막으로 이 도지코인 얼마나 한번 크게 크게 움직여줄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더 좀 지켜보면서 또 행복회로 돌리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